팬데믹 이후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은 달라졌다. 친구들과 주말 야구장을 찾고 그 흔한 카페나 음식점에서 사람들과 나누던 소소한 재미. 모든 일상생활이 제약을 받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이러스 진원지인 중국을 미워하게 되었다. 서양에선 심지어 동양인에 대한 혐오성 테러가 발생하기도 한다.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증오와 혐오. 그 비난의 대상은 정확히 누구여야 하는가? 집권당과 국가는 서로 다른 개념이다. 미국의 공화당이 미국을 대표하지는 않고 우리나라 민주당이 곧 한국을 상징하지는 않는다. 집권당은 국민의 권력을 잠시 위임받아서 국가를 운영하는 것이다. 국민은 선거로서 집권당을 교체하기도 한다. 그러나 중국에서는 공산당이나 당 관료에게 문제가 있어도 중국 국민은 당과 관료를 바꿀 수 없다. 중국 헌법에서도 국가의 권력은 국민에게 있다고 명시됐지만 정작 중국인들은 투표용지를 구경조차 해본 일이 없다. 오히려 온라인에서 당의 정책을 비판했다가는 갑자기 사라질 수 있다. 중국 공산당은 당에 충성하는 것이 국가에 대한 충성이라고 주장한다. 공산당이 망하면 중국이 망하는 것이라며 당의 복종을 강요한다. 사실 알고 보면 중국 공산당이야말로 가장 반중국적인 존재다. 고대 중국은 찬란한 문화대국이었다. 역대 왕조마다 문화가 발전했고 사상 수준이 높았다. 특히 유가, 불가, 도가 등의 심오한 사상은 오늘날까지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친다. 하지만 정작 중국에서는 천구백사십 년대 공산당 집권 이후 수천 년 이어온 전통문화가 철저히 파괴됐다. 공산당은 공산주의 무신론을 선동해 전통신앙과 윤리 도덕을 없앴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의 전통문화를 계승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통을 파괴해 중국을 역사와 문명을 상실한 황무지로 만들었다. 오늘날 중국인들의 민폐 이미지는 바로 그 정신문화가 상실된 결과다. 고대 중국은 매우 예의 있고 품격이 있었지만 지금은 추하고 위험해졌다.
중국에 대한 오늘날 부정적인 이미지는 바로 중국 공산당 때문이다. 중국 공산당이야말로 가장 반중국적이고 반인류적인 존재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 국민을 보호하기는커녕 적대시하고 핍박한다. 중국 공산당은 역대로 잔혹한 정치 숙청과 투쟁운동을 벌이며 수많은 중국인을 살해하면서 당에 대한 공포심을 조장했다. 중공 정권의 역사는 한마디로 피와 거짓으로 쓴 살인의 역사다. 이렇게 자국민을 살해하고 적대시하는 공산당이 어떻게 중국과 중국인을 대표할 수 있겠는가? 중국과 중국인은 칠십여 년 공산당 폭정에 시달려왔다. 국제사회 역시 중국 공산당의 늑대 같은 패권주의로 인해 혼란하다. 중국 공산당의 마수가 뻗치지 않은 곳이 없어 위험한 상태다. 그렇기에 전 세계는 중국 공산당을 질책하고 반대해야 한다. 중국 공산당이 없어져야 중국이 바르게 회복되고 지구촌도 평화로워진다. 모든 중국인은 더 이상 중국 공산당에게 기만당하지 말아야 하며 삼 대 공산당 조직을 탈퇴하는 것만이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 될 것이다. 중국인들이 공산 조직을 탈퇴하고 전 세계인이 중국 공산당을 반대한다면 지구촌의 화근인 중국 공산당은 저절로 소멸하게 될 것이다. 중공이 사라지는 시점이 바로 지구촌의 진정한 평화가 시작되는 때이다. 중국 공산당이 하루속히 해체되고 올바른 중국이 되살아나길 응원한다.